곧 잡힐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찰리 커크 사건의 범인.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폭스뉴스에 직접 나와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름은 타일러 로빈슨이고요. 나이는 22살입니다. 사건이 유타주의 유타밸리 대학교라는 곳에서 있었는데 얘도 지금 유타주 토박이라고 해요. 어떻게 하루는 도망갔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잡히는 건 시간 문제였죠. 미국 정보국이 움직이는데 전 세계 어디에 숨어도 무슨 어디 중동 땅굴에 숨어도 잡아내는 게 미국입니다. 분명히 금방 잡힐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하루 만에 잡혔고요. 그래서 어제부터 해서 영상이 공개되고 얼굴이 알려지고 이런 상황이 쭉 지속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서 말씀을 하시기를 someone very close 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어떤 뜻이냐면 아주 가까운 사람이 이 사람의 사진을 보고 용의자로 인식을 했고 이 사람이 결국 한 목사님을 통해서 이 로빈슨의 아버지에게 알렸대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결국에 아들에게 자백을 받고 얘를 붙잡아 놓고 아버지에게 왜 자백이라는 제가 표현을 쓰냐면 그 아버지가 그 워싱턴 카운티 보안관 사무소에서 27년간 근무한 분이래요. 네, 아버지는 대단한 분인데 참, 네, 아무튼 그래서 아버지가 FBI에게 알려서 지금 현재는 잡아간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다 뉴스가 나오는 상황이고요. 저 사진이 건물 옥상에 올라가는 사진이에요. 근데 신발이 그냥 집에서 찍은 사진의 신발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생김새도 똑같고 뭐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도 확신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맞는 것 같아요. 참 여러분, 제가 여전히 슬픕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도 슬프고 소식을 전해드리면서도 화도 나고, 그런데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네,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는 이런 마음도 여러분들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무튼 이 로빈슨에 대한 조사는 앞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많습니다. 도대체 동기가 뭐냐. 물론 얘가 지금 완전히 그 극좌 운동, 그 안티파라고 하는 단체가 있거든요. 그런 심볼이 막 발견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리고 또 다른 동기는 없는가. 그리고 22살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그런 그 저격을 실력을 가졌는지 거의 프로입니다, 보면. 아무튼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지만 제가 그냥 억측하기에는 네, 당연히 당장은 어렵고요. 수사당국 FBI가 앞으로 더 조사를 해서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왜 개인이 아닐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유타주의 이 콕스 주지사의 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로빈슨과 다른 누군가가 그 디스코드라는 그 메신저 이렇게 전화하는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이 소총을 투하 지점에 놓고 간다라고 하는 내용의 메시지를 주고받았대요. 그래서 이 겁쟁이가 도움을 받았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네, 혼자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메시지가 지금 발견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왔는데 혼자 했다라고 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조사가 되어서 밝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밝혀져야 됩니다. 그리고 네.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그 폭스뉴스에 출연을 해서 여기서 그러한 내용을 밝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하신 이야기가 그 찰리 커크의 아내가 에리카 커크라는 분입니다. 이분하고 트럼프 대통령과 타고 이제 직접 통화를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 에리카 이분이 아내분이 정말 지금 큰 충격에 빠져 계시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전해주신 말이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이 뭐냐면 그러한 충격 속에서도 이 찰리 커크가 이루어낸 단체죠. 이 터닝 포인트 USA를 계속 이어가겠다. 우리가 해낼 수 있다. 이렇게 에리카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정리하고 또 마음도 정리하고 그럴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여전히 터닝 포인트 USA는 이 미국의 보수 진영에 너무나 필요한 조직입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것 같고요. 지금 그래서 이 마가 보이스에서 나온 내용인데 이 캔자스 시티의 치프스의 올스타가 있습니다. 쿼터백, 그 미식축구 이야기하는 거예요. 패트릭 마홈스라는 분이 이 찰리 커크의 두 자녀의 교육비와 생활비 전액을 부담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정말, 네, 감사하죠. <laughs> 네, 감사한데 너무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도 아, 감사하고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제 마음이 많이 아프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튼간에 이 패트릭 마홈스 이분도 뭐 쉽지 않은 결정이겠지만, 네, 너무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또 이렇게 뭐 들리진 않지만 전달을 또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찰리 커크에 대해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이 재능이 넘쳤습니다. 그는 젊은이들을 사랑했고 젊은이들을 돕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이럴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고 그는 진정으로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추가로 나는 찰리 커크에 대해서 아들처럼 생각했다. 막 이런 이야기도 하셨고요. 그리고 또 추가로 해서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찰리 커크에 대해서 언젠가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실제로 마가 진영에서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인데 일단은 한 번이 남았습니다. 뭐 삼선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일단 헌법상으로는 한 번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2028년에 또 대선이 있을 텐데 그때는 이제 밴스, JD 밴스 지금 부통령이나 아니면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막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운동이 살짝살짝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2028년에 이제 밴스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찰리 커크가 그 다음에 해야 된다. 막 이런 내용이 마가 진영에서 스물스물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이제 본인의 생각을 이야기하신 건데 찰리 커크가 언젠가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습니다. 네, 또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시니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만큼 각별하셨습니다. 실제로 그 대선 랠리 당시에 이 찰리 커크가 이끄는 터닝 포인트 USA에 직접 트럼프 대통령이 나가서 연설도 하시고 그만큼 가까워졌거든요, 두 분이. 그래서 직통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이상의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까지 있는 관계였는데, 네, 아무튼 간에 조사가 잘 되어서 그 뒤에 있는 이게 그냥 개인의 꼬리 자르기 뭐 이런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지원한 조직, 그리고 전에 있었던 Foreign Intelligence라고 그 외국에 대한 정보, 이것까지 정확하게 그 캐시 파텔 FBI 국장에게 넘어갔는데 그것까지 다 밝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밝힐 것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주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밝힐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다시 말씀을 저 몇 번 드리긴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도 요즘엔 좀 저희 구독자님들은 성숙하신 분들이 많아서 요즘엔 그러시지는 않는데 가끔 아, 미국이 뭐 한국 도와주지도 않고 다 알고 있으면서 까지도 않고 미국 필요 없다 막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데, 여러분 사실 작년에 펜실베니아에서 트럼프 대통령 귀에 스쳤던 그 사건 다 아시죠? 그거 기억해 보세요. 그때 만약에 고개를 돌리시지 않아서 1cm로 빗나갔는데 만약에 그러지 않았다면 지금 트럼프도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해리스예요, 사실상. 그럼 우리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에게, 그리고 미국에게, 그리고 한국과 윤석열 대통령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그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앞으로도 좀 봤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지금 미국 119대 의회 제1차 회기가 열리는데 하원에서 그 동의 결의안이 나왔습니다. 메이스 의원이라고 하는 분이 다 이번 동의 결의안을 제출을 했고요. 해당 결의안이 이제 위원회부터 회부가 되었습니다. 뭐냐면 그 의회 의사당에 그 로툰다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사용해서 이 찰스 커크의 유해를 이 의회 국회 의사당에 안치를 해서 예우하는 것을 이제 승인을 한다라고 했고요. 여기 나온 내용으로는 그는 평생 언론의 자유, 건전한 정치적 담론, 청년의 정치 참여를 옹호해온 인물이다. 그의 업적을 기려서 의사당 로툰다에 안치해서 예우하도록 한다. 그 구체적인 날짜와 기간은 의회가 추후 결정한다. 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로툰다라는 곳은 그 미국 의회 의사당의 중앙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공식적으로 허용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찰리 커크에 대해서 뭐 그냥 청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그냥 청년이면 미국 하원에서 이 유해를 거기다가 안치를 하겠습니까? 네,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요즘 많아서 미국 국무부에서 그런 사람들 직접 신고하래요. 미국 비자 막아버리겠대요. 입국 금지시키겠대요. 그래서 여러분 미국 입국 금지되는 게 그냥 미국 여행 안 가면 되지 그 정도가 아니라요. 여러분 대기업이나 공무원이나 뭐 이런 거 취업할 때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는 자 이런 조항 보셨죠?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그게 정지가 되면은 다른 나라에서도 좀 이렇게 불이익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 그건 알고 그런 걸 하세요. 혹시나 들으시는 분들은. 네, 아무튼 저도 열심히 뭐 알리고 있고 합니다. 그 비자 관련해서 여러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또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입니다. 이분이 그 조지아주 구금 사건에 대해서 한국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대요. 제대로 비자 받아라. 제대로 비자 받아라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한국에 연락해서 불법적인 방법을 쓰지 말아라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대차나 이런 곳에 이야기를 해서 한미 정부가 이게 좀 협력을 해서 이런 거 만드는데 일단은 한국 측에 전화를 걸어서 제발 좀 그만해라. 제대로 된 비자를 받아라. 비자 발급에 문제가 생기면 나에게 연락을 해라. 내가 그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에게 전화를 직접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여러분 말을 했대요. 적법한 비자를 취득할 수 있게 도와는 줄 건데 불법적인 방법을 쓰지 마라. 트럼프 정부는 적법한 절차를 요구한다. 이민을 원하거나 근로자 데려올 거면 정당한 절차를 거쳐라. 규정을 회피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을 해왔대요. 여러분 이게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계속해서 말을 했는데 왜 그거를 상무장관이 심지어 미국 정부의 행정부에 심지어 트럼프 행정부의 상무장관 하워드 러트닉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 왜 안 들었을까요? 저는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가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되어서 지금 그 공장도 최소 3개월, 2, 3개월에 이 지연이 지금 발생한다고 하고 현지 인력만으로는 공사를 이어가기 어렵대요. 네, 이런 상황이 지금 일파만파 퍼지고 있고, 그리고 조만간에 또 뭐 이제 국토안보부 측에서 발표를 할 텐데 지금 300명 이상이 좀 나오긴 했는데 한국으로 돌아오긴 했는데 남아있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출국을 못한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도 이 크리스티 노엄 국토안보부 장관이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부분은 굉장히 흥미있게 보고 있고요. 좀 주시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 내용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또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오늘 뉴스에 막 많이 나오는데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국 무역협정에 대해서 수용하거나 관세를 내라. 둘 중 하나 선택해라 라고 했습니다. 이게 어제 미국의 CNBC 방송에 인터뷰를 나와서 하신 말씀이에요. 한국이 왔을 때, 실무회담 왔을 때 서명을 안 했대요. 네. 여러분 많이 보셨겠지만 서명을 안 했고 그가 백악관에 와서 우리가 무역에 관해 논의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을 텐데 그것은 문서에 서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이 지금 일본을 보고 있다고 생각한다. 일본은 계약서에 서명했다. 그리고 일본처럼 이제 대우를 안 해줄 것이다. 한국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뭐 3,500억 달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에너지 투자 구매 이건 별도고요. 그러니까 이 무역협정에 대해서 수용하거나 관세를 내라 이 두 가지라는 거죠. 여러분 합의했다면서요. 합의했다면서요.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공개회담, 비공개회담 끝났을 때 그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도 아, 이거 절대 끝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딱 봐도 지금 끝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더 협상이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지금 양쪽에서 딜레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한국 정부가요. 그런 와중에 지금 멕시코 같은 경우도 여러분 뜬금없이 좀 보셨을 수도 있는데 FTA 없는 국가에 최대 50% 관세를 매기기로 했는데 한국도 거기에 포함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멕시코 정부가 지금 뭐 우파 정부에서 막 한국에게 그렇게 한다 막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이 클라우디아 세인바움 대통령이 멕시코 최초 여성 대통령인데 그 완전 좌정당인 모레나라고 하는 정당 소속이에요. 그 전임자 로페스 오브라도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정치적 후계자고요. 기본적으로 국유화, 사회주의적인 색채, 복지 확대 막 이런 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경제 무역에서는 시장적이에요. 실용적이에요. <laughs> 이게 참 모순이긴 한데 그래서 대외 정책에서는 미국과는 최대한 이제 관계를 잘 하려고 유지하려는 그런 사람입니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건데 미국의 영향이 당연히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항상 여러분 그 집권 초기에 정리했던 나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잊으신 거 아니죠? 멕시코 먼저 정리했어요. 우회 수출 관련해서. 그러면서 멕시코가 거기서 싹 정리를 했죠. 정리를 하고 이번 조치를 취한 것은 미국의 압박에 호응을 하면서 이 중국 때리기에 동참한 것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멕시코가 좌정부라고 해서 무조건 친중이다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세계 그 정치나 뭐 이런 거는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멕시코 내부도 있습니다. 멕시코는 최근에 그 중국산 자동차, 철강, 가전 이런 게 급격하게 수입이 되면서 무역 적자가 막 이렇게 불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중국산 자동차가 멕시코 시장의 점유율을 20% 이상을 막 먹을 정도로 이 현지 산업에 압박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따라서 그러한 제품을 걸러내고 중국산 제품을 걸러내고 자국 산업을 좀 보호하려는 의도가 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FTA를 협력한 FTA에 미체결한 그런 국가의 부담을 전가하는 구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이나 중국이나 인도 같은 국가가 될 수가 있겠는데 미국과 캐나다는요, 이 USMCA라고 해서 그 미국, 멕시코, 캐나다가 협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북미 쪽에 수출하는 거는 전혀 타격이 없고요. 이것은 사실상 미국 편에 선다라고 하는 외교적인 시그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멕시코를 정말 잘 길들여가지고 1차적으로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은 자국 산업 보호가 되겠지만 동시에 이 트럼프 행정부랑 보조를 맞추는 어떤 외교적 카드다라고 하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이 이 타격이 있어요. 멕시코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50%를 매기면 한국의 수출국 순위 중에서 10위 정도가 10위가 멕시코입니다. 중남미에서는 최대 교역국이고요. 수출액이 한 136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번에 멕시코 정부가 그 관세 부과 대상으로 삼은 17대 전략 분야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한국의 그 멕시코 대상으로 수출 상위 품목이 아주 많이 포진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멕시코 수출의 1위, 2위 품목이 자동차 부품과 철강판인데요. 이게 바로 관세 사정권에 놓이게 됐고, 특히 이 철강 같은 경우는요, 이게 철강판이 2위인데 전체 철강 수출 대상국으로 하면 4위가 멕시코예요. 철강 업체가 지금 미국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좀 힘드는데 지금 멕시코 수출까지 이렇게 더 힘들어지면 우리나라가 정말 여러 가지로 세계적으로 힘든 상황에 놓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걱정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자유 국민들까지 너무나 피해를 보실까봐 그게 너무 저는 걱정입니다. 네, 여러분 드릴 말씀 많지만 일단 시간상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 우파 유튜브 알고리즘을 위해서 도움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는데 그 채널 홈 가시면요. 거기서 더보기 누르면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는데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